얘들아 안녕! 또 인사하게 됐네. 나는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 국방경찰계열 학생회장 이미연이야.
만나서 반가워. 나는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 국방경찰계열에서 제일 잘생긴 신지웅이라고 해.
안녕, 난 국방경찰 계열의 브레인, 한가은이라고 해.
자, 우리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모두가 궁금해하는 부사관은 어떻게 되는가, 장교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찾아왔지. 부사관은 가장 크게 민간부사관, 가산복무부사관, 장기복무부사관으로 나눌 수 있는데 내가 소개할 거는 가산복무부사관이야. 가산복무부사관, 모든 부사관을 포함해서 만 18세부터 27세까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모든 남녀가 지원할 수 있어.
그럼 가산복무 부사관은 지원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지?
원서 접수 후에 필기평가, 체력평가, 면접평가를 마치면은 합격할 수 있어.
어, 그럼 너가 생각하기에 가산복무 부사관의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
내가 생각하기에 가산복무부사관의 가장 큰 메리트는 돈 아닐까?
어,
우리 학교 기준 2개 학기 장학금인 만 원이 국가에서로부터 내 통장에 들어와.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
오, 크다. <laughs>
그럼 등록금에 대해 부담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부담을 크게 덜어도 될 것 같아.
오.
그렇지.
다음 내가 소개할 부사관은 장기복무 부사관이야. 장기복무 부사관은 가산복무 부사관과는 다르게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해. 그리고 장기복무 부사관의 가장 큰 메리트는 다른 부사관과는 달리 장기복무가 예정되어 있다는 거야. 엄청나지?
엄청난데?
엄청나. 가산복무 부사관과 장기복무 부사관, 일반 민간 부사관과 동일하게 체력평가는 국민체력 100에서 체력 측정을 해서 인증서를 받으면 그 인증서를 면접할 때 제출하면 돼. 간단하지?
이제 내가 소개할 부사관은 민간 부사관이라는 거야. 앞에서 지원 자격이나 뭐 체력 측정 같은 거를 너무 잘 설명해 줬기 때문에 그건 패스하고 그 내가 생각하는 민간 부사관의 장점을 말해볼게. 민간 부사관은 타 부사관 시험보다는 경쟁률이 조금 낮아. 하지만 너무 만만하게 보지 말고 열심히 준비하도록 해.
자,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설명해 줬는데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우리가 다시 또 찾아올게.
또한 우리 학교에서 학교 일일 체험을 운영 중에 있으니까 3사관학교 혹은 부사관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학교 일일 체험을 통해서 많이 방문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가 장교가 되는 길도 알려줄 건데 장교가 되는 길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 ROTC, 학사장교, 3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 우리가 소개할 건 육군 3사관학교야.
맞아. 육군 3사관학교는 우리 학교 기준으로 1학년은 예비사관생도, 2학년은 정시사관생도를 지원할 수 있어. 맞지, 여단장?
그렇지. 우리는 2학년이기 때문에 정시사관생도에 지원할 예정이야.
너네 지금 의식주 걱정하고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 의식주는 국가가 지원해주기 때문에 국가 돈으로 뭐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어. 육군 3사관학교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까처럼 우리 학교 11 학교 체험을 신청해서 우리 학교 방문하도록 해.
우리 볼 수 있어. 자, 이렇게 오늘 부사관과 장교 소개 영상을 짧게 준비를 해왔는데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다시 또 찾아올게.